같이 봐봐요. 아실지 모르겠어요. 사랑이 아닌 단어로 사랑을 말해주세요. 그 눈빛에 다 보이게. 너무 좋습니다. 그러면 이 텐션으로 마지막 노래 하고 저는 가볼게요. 네. 사랑이 아닌 단어로 사랑을 말해주세요. 그 눈빛에 다 보이게 날 표현해줘요. 우리만 아는 암호로 더 가장 깊은 곳으로 사랑이 아닌 단어로 사랑을 말해주세요. 여러분 이렇게 손 흔들어주세요. 너무 좋은데요? 나 오늘 너무 신나. 아쉽다. 가지 말까요? 우리는 사랑하란 말이 참 어렵잖아. 손발이 다 오그라드니까.
나 내일 1교시.
하지만 괜찮아. 예정에 없던 키스라고 서로 빨리 받아가 웃음이 터지죠. 그게 우리야. I love you, how I feel deeper than the love. 별다를 것 없는 내 하루에 그대란 의미를 갖게 되어. I love the stars in the sky. 하늘에 별도 준다는 말에 It means not just I love you, but more than love you. 사랑이 아닌 단어로 사랑을 말해주세요. 그 눈빛
야, 너도
우리만 아는 암호로 그 가장 깊은 곳으로 사랑이 아닌 단어로. 미안해요. 주세요. 1, 2, 3, 4. 그대 눈빛 나 하나 비출다. 빛바래지 않는 빛이 돼. 우린 그 속에서 춤추다 그걸 찬란함이라 부를래. 아무도 따라하지 못할 우리의 하늘을 만들자. 그대의 정직한 마음이 어설프다 해도 나 웃을게. 눈 맞춰줘, 신경 써줘, 따라와줘. 그대를 쭉 바라봐줘요. 충분하죠. 기다려줘요. 안아줘.
오, 이거 너무 높아.
어? 사랑을 말해주세요. 눈빛에 다 보이게.
또 가장 깊은 곳으로 사랑이 아닌 단어로 사랑을 말해주세요. 노래 부를 마지막 기회입니다.
아, 여기 사람 없어.
내가 잘못 말했어. 미안해요. 같이 부르자는 뜻이었어요. 감사합니다.
와, 참하다 얼굴이.
제가 이번 곡까지가 마지막이었어요.